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구 학년도 제이 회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사회 과목을 맡게 된 장세빈입니다. 일 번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가치 판단에 해당하는 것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치 판단이라는 용어죠. 가치 판단이라는 것은 참과 거짓을 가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답도 도출하기 어렵습니다. 반대의 의미로 사실 판단이 있는데요. 이 사실 판단은 참과 거짓으로 나눠지고 답은 딱 하나로 정해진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가치 판단에 해당하는 것이라고 했으니까 일 번부터 같이 볼게요. 지리산은 국립공원이다. 이건 사실 판단이죠. 답이 단 하나인 사실 판단입니다. 이 번은 설악산은 강원도에 위치한다. 이것도 일 번과 똑같이 사실 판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 번 한라산은 겨울에 가장 아름답다. 가장 아름답다. 답이 하나가 아니죠. 이거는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답이 여러 가지로 나눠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가치 판단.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두산은 한반도에서 해발 고도가 가장 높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답이 하나로 도출되니까 사실 판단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네, 이 번 같이 볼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국민이 국가에 대하여 일정한 행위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로 다른 기본권이 침해된 경우 이를 구제하기 위한 수단적 권리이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은 청구할 수 있는 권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국가에 대하여 일정한 행위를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이렇게 선답을 보면은 딱 봐도 여기 청구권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청구권이 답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이 일 번 자유권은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거고요. 이 평등권은 사회생활, 뭐 국가에 대하여 불평등한 대우를 받지 않을 권리를 말하고요. 참정권은 국가 결정 과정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지방의 정치와 행정을 그 지방 주민들 또는 주민의 대표자를 통해 자율적으로 처리해 나가도록 한 제도이다. 국가 권력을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나누어 행사할 수 있게 하여 권력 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키워드가 여러 번 반복되고 있죠. 이렇게 지방, 지방이라는 키워드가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권력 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키워드가 여러 개 나와 있죠. 여기서도 아까 문제랑 똑같이 바로 답을 찾아낼 수 있어요. 답을 보면은 여기서 말하는 답은 이 번이겠죠. 지방자치제도는 그 지역의 문제들을 그 지역 주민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 하는 제도를 말하는 거예요. 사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고령화 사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여기서 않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고령화 사회예요. 이 고령화 사회는 노인의 인구 비율이 전체 인구의 칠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미만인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일 번 노인 복지비의 지출이 증가한다. 근데 이건 맞는 말이죠. 고령화 사회에 노인 복지비의 지출이 증가하는 건 당연한 현상입니다. 이 번 의료기술의 발달이 영향을 끼쳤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우리한테 의료기술이 발달하지 않았더라면 평균 수명이 늘어나지 않았겠죠. 삼 번 장년층의 사회적 부담이 증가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노인 부양 비용을 우리 청장년층이 담당하게 되니까 당연히 사회적 부담이 증가하게 되죠. 그리고 사 번 볼게요. 평균 수명이 줄어들어 발생하는 현상이다. 이건 틀린 말이죠. 줄어들어가 아니고 늘어나서. 노인의 인구 비율이 증가하게 되면서 고령화 사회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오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개인의 재무 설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자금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다. 네, 맞는 말이죠. 이 번 생애주기 전체를 고려해야 된다. 전체. 전체를 고려해야 되는 것도 맞는 말이죠. 어떤 한 부분만 고려한다면 바람직한 재무 설계가 아니겠죠. 삼 번 재무 목표를 세우고 합리적인 투자 계획을 수립한다. 네, 이것도 맞는 말이죠. 사 번 미래 소득을 제외하고 현재 소득만을 고려하여 재무 목표를 세워야 한다. 이게 틀린 말이죠. 이번에서도 봤듯이 생애주기 전체를 고려해야 바람직한 재무 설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미래 소득을 제외한다? 그러면은 바람직한 재무 설계가 아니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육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인간다운 삶을 위한 경제적 측면의 조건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경제적 측면이에요. 경제적 측면에서의 조건을 찾아볼게요. 일 번 맑은 물과 공기. 이건 인간다운 삶을 위한 건 맞지만 경제적인 건 아니겠죠? 이거는 환경적인 측면, 측면이에요. 이 번 안정적 소득 보장. 이게 바로 경제적인 측면이겠죠.
삼 번 민주적인 정치제도. 정치제도? 이거는 경제와는 겨-, 거리가 멀죠? 이거는 정치적인 측면이에요. 사 번 갈게요. 정신적 안정과 행복감. 이것도 마찬가지로 경제적인 측면과는 거리가 멀죠. 그래서 답은 이 번 안정적인 소득, 소득 보장이 되겠습니다. 칠 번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개인이 정신적 또는 육체적 노동을 통해 수입을 얻는 활동이다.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이며 자아 실현을 가능하게 한다. 여기서 중요한 건 노동, 그리고 수입, 그리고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 여기서 우리는 바로 답을 도출해낼 수 있어요. 바로 일 번 직업이죠. 직업은 노동을 통해서 수입을 얻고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이며 자아 실현이 가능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반면에 이 번 실업은 내가 일할 능력과 의사가 있는데도 일자리를 갖지 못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가는 우리가 기분 전환과 만족감을 위해서 시간을 소비하는 거예요. 수입을 얻는 활동이 아니죠. 그리고 사 번 퇴직. 퇴직도 당연하게 수입을 얻는 활동이 아니죠. 일자리를 갖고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답은 일 번 직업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 높은 가격을 기꺼이 지불하는 소비 행태이다. 고급 사치품이 비쌀수록 잘 팔리는 것처럼 허영심에 의해 수요가 발생하는 현상이다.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윗줄만 보시면 돼요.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 이건 바로 과시소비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 손답지에서 과시소비에 해당하는 걸 찾으면 되겠죠. 일 번 나비 효과. 나비 효과는 우선 소비의 효과가 아니죠. 소비와는 거리가 먼 효과입니다. 나비 효과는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일으킨다는 효과예요. 이 번 베블렌 효과. 네, 베블렌 효과니, 효과가 과시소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 그게 바로 베블렌 효과예요. 삼 번 스노브 효과. 스노브 효과도 답이 되지 않겠죠. 스노브 효과는 동료 효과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게 뭐냐? 막 흔한 것은 싫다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다른 사람들이 저걸 다 사니까 나는 이걸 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스노브 효과예요. 그리고 사 번 하우스 푸어. 집은 있지만 빈곤하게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소비와는 거리가 좀 있죠. 여기서 답은 과시소비인 베블렌 효과가 되겠습니다. 구 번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복지제도 중 기역에 들어갈 것은? 사회보장제도에는 사회보험제도와 기역이 있다. 기역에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와 의료보호제도 등이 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와 의료보호제도가 있대요. 사회보장제도 여러분 들어보셨죠? 보장제도에 사회보험제도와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또 바로 답을 알 수 있어요. 공공부조가 답이 될 거예요. 공공부조를 제외한 나머지 이, 삼, 사 번에 국민연금, 고용보험, 국민건강보험 모두 보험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세 개는 전부 다 사회보험제도에 들어가는 아시면 됩니다. 이 사회보험제도는 부담도 있고 강제 가입성도 띠고 있는데 공공부조는 전혀 그런 거 없이 강제성도 없고 개인적인 부담도 없는 복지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서로 다른 두 나라 화폐의 교환 비율이다. 일반적으로 외국 돈 일 단위와 교환되는 자국 화폐의 비율로 표시한다. 이것도 굉장히 쉬운 문제죠. 서로 다른 두 나라 화폐의 교환 비율. 우리가 뭐 다른 나라에 여행을 간다든지 하면은 우리나라의 돈을 이제 그 나라의 돈으로 바꾸잖아요. 환율이겠죠. 답은 환율이라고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십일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근로자의 생활 안정을 위하여 매년 시간급으로 정하는 임금 수준이다. 사용자에게 정해진 수준 이상의 임금을 노동자에게 지급하도록 강제하는 제도이다. 근로자의 생활 안정을 위하여 매년 시간급으로 정하는 임금 수준, 정해진 수준 이상의 임금을 강제하는 제도, 법으로 정해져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리고 삼 번 최저임금, 알바를 할 때도 최저임금을 보장해 주어야 한다. 시간급으로 한 시간에 얼마 이렇게 정해놨죠. 답은 최저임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국제거래 확대의 장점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장점이 아니니까 그럼 단점을 찾아보면 되겠죠. 일 번 기업은 시장의 확대로 이윤을 증대할 수 있다. 네, 좋은 점이죠. 장점. 국내에서 다른 나라의 상품을 쉽게 살 수 있다. 이것도 우리에게 좋은 점이죠. 장점. 삼 번 재화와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의 선택폭이 확대될 수 있다. 이것도 좋은 점이죠. 장점. 사 번 국내 경제에 미치는 해외 경제 불안 요인의 영향이 커질 수 있다. 이게 바로 단점이겠죠. 해외 경제 불안 요인의 영향이 커질 수 있대요. 이게 바로 국제거래 확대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십삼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농업과 인플레이션의 합성어. 농산물 가격이 급등하면서 일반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 우리가 농업과 인플레이션의 합성어라고 나와있죠. 여기 본문에서. 농업은 영어로 agriculture라고 합니다. 여기 써드릴게요.
이것과 인플레이션의 합성을 해요. 네 개의 답을 보면은 뭐가 답일까? Agflation. 이 agflation이 여기 본문에 농산물 가격이 급등하면서 일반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 가축들이 농산물을 먹겠죠, 이렇게. 그러면 농산물의 가격이 급등하면은 당연히 가축의 가격도 급등을 하게 되고, 또 가축의 가격이 급등하게 되면은 그 가축에서 나오는 우유나 치즈와 같은 일반적인 물가가 상승하게 되겠죠. 이걸 바로 agfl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삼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십사 번 같이 풀어볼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지표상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을 일정 비율로 줄인 후 기호를 사용하여 지리 정보를 표현한 것이다. 일정 비율로 줄인 후 기호를 사용했대요. 지리 정보를 표현. 우리가 이제 지리 정보를 뭐 알려고 할 때 뭘 사용하죠? 지도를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십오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공간정보기술은 다양한 방법으로 수집된 정보를 수치화하여 컴퓨터에 입력, 저장하고 이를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분석하여 공간정보를 만들어내는 정보처리 시스템을 의미한다. 공공시설물의 입지 선정, 교통문제 및 재난관리 등에 활용된다. 컴퓨터라는 키워드, 공공시설물의 입지 선정, 교통문제 및 재난관리 등에도 활용된대요. 일 번부터 볼까요? 일 번 원격탐사. 원격탐사를 설명하려면 본문에 항공기 그리고 인공위성이 포함되어 있어야 원격탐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번 유비쿼터스, 뭐 시간이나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우리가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단어를 뜻합니다. 본문과는 상관없죠. 삼 번 지리정보체계, 이게 답이겠죠. 컴퓨터에 입력해서 공간정보를 만들어내는 것. 사 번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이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스엔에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본문에 뭐 에스엔에스와 관련된 용어는 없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